안녕하세요. 닥터오드리 오영주원장입니다. 여러분, 줄기세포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겠지만 줄기세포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줄기세포 하면 2004년 황우석 박사 사건이 떠오르시죠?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가 조작으로 밝혀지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실망시켰던 엄청 큰 사건이었는데요. 실망의 이유는 줄기세포가 모든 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만능세포였기 때문에 의학적 활용 분야가 엄청 넓었거든요. 그 이후 많은 연구가 지속되면서 윤리적이고 안전하면서 합법적인 줄기세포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줄기세포는 내 몸에 부족한 여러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미분화 세포입니다. 간 조직이 부족하면 간을 재생해주고, 심장 조직이 부실하면 심장을 재생해주고, 근육 조직이 상한 곳을 재생해주고, 피부가 상한 곳을 재생해주고, 지방이 부족한 부분을 재생해주는 등 마치 꼭 필요한 선물을 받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줄기세포의 종류도 다양한데 그 중에서 현재 줄기세포 시술에 사용하고 있는 줄기세포는 성체 줄기세포로서 혈액이나 골수, 지방, 제대혈 등에서 추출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치료법은 줄기세포 전문 기업인 미라셀사에서 개발한 셀피아줄기세포 치료법인데요. 완벽한 재생을 위해서는 줄기세포뿐만 아니라 성장인자, SDF1알파, 백혈구, 혈소판을 모두 추출해야만 합니다. 하버드 면역연구소의 세포 분리 추출 기술력 덕분에 세포 생존율을 80에서 98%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RP는 원심 분리기를 이용해서 추출하는 건데 혈소판만 2배 증가하고 나머지는 감소할 뿐만 아니라 세포 생존율이 50% 미만인 것을 감안하면 정말 엄청난 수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조혈모 세포 농축 능력만 비교하면 PRP 대비 55에서 282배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모든 과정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고 배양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세포 변형 및 오염의 위험이 없고 안전하며 전혈 대비 가장 높은 수준의 줄기세포를 제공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재생에 필요한 모든 인자를 엄청 높은 밀도로 안전하게 추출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과 입장에서 줄기세포는 소위 말해 회춘의 영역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회춘의 기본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회춘에 필요한 첫 번째 요소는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피부가 푸석해지는 원인도, 탈모가 시작되는 원인도, 하다못해 성감이 떨어지는 원인 역시 혈액순환 장애에 있습니다. 줄기세포 항노화 주사는 정맥주사, 즉 링거로 맞게 되는데요. 정맥을 통해 이식된 줄기세포는 우리 몸을 타고 돌며 재생이 필요한 곳을 찾아가게 됩니다. 혈액 공급이 부족한 곳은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우리 몸속에 원활하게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결과로 면역력, 간기능, 재생력, 활력이 강화되고 항노화, 피로회복 개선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회춘에 필요한 두 번째 요소는 바로 탱탱한 피부인데요. 줄기세포를 재생이 필요한 부위의 피부 진피층에 직접 주사하는 방법입니다. 피부 줄기세포 주사의 효과는 말 그대로 피부 나이의 시간을 과거로 회귀시켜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타임머신을 탄 것 같이 말이죠. 뿐만 아니라 노화 속도도 늦춰줘서 더욱 천천히 늙게 만들어줍니다. 이 밖에 흉터 재생과 아토피, 건선 등의 만성질환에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주사 시술의 경우 너무 얇은 바늘로 시술하게 되면 줄기세포의 손상이 발생될 수 있어 일반 스킨부스터 주사보다 굵은 바늘로 시술할 수밖에 없어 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시술 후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원활한 혈액순환을 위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좋고요. 시술의 최상의 효과를 위해 술과 담배는 최소 2주간은 끊어주시고요. 줄기세포의 재생을 방해하는 스테로이드, 소염제, 파스도 최소 2주간은 피하셔야 합니다. 만약 시술 부위에 통증이 있다면 타이레놀은 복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술 후 개인에 따라 하루에서 이틀 정도 몸살 증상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설명드린 줄기세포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상 닥터오드리였습니다. 안녕.